최근 층간소음으로 인한 이웃 간 다툼이 방화, 살인 등 중범죄로 이어지면서 층간소음을 해소하기 위한 다양한 방편이 마련되고 있는데요. 최근 층간소음 방지제를 선보이며 업계에 화제를 모으는 기업이 있습니다. 층간소음과 단열을 획기적으로 개선한 이들의 제품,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최근 층간소음 문제가 사회적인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저희는 소음과 진동 분야의 오랜 연구와 축적된 기술 노하우로 획기적인 단열판을 개발 성공하여 특허 등록하였습니다. 저희는 층간소음 방지 단열판을 생산하고 있고 층간소음으로 인한 고민을 완벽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국내 동종업계 선두기업으로서 쾌적한 환경 창조라는 기업 이념으로 최고의 기술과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외출이 줄고 집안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늘면서 층간소음 분쟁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이들 기업은 기존의 단열재보다 층간소음 방지 효과가 두세 배가량 높은 단열판을 개발해 눈길을 끌고 있다.
최근 여러 사건들도 있었고 또 코로나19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층간소음에 대한 문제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한 특별한 제품을 선보이고 계신다고요?
네, 저희는 현재 두 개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층간소음 단열판과 두 번째, 난연 친환경 방음 단열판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층간소음 단열판은 제1공기층과 제2공기층으로 형성되어 공기층에서 층간소음과 진동의 음파를 흡수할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난연 친환경 방음 단열판은 제1공기층, 제2공기층, 제3공기층으로 형성되어 있어 외부 온도와 내부 온도가 열교환이 되지 않아 단열 효율이 우수합니다. 그리고 난연 친환경 단열판은 불에 타지 않는 소재입니다. 유독가스가 적게 발생하므로 화재 발생 시 인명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층간소음을 위한 제품들이 최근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곳의 제품이 특히 주목을 받는 이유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난연 친환경 방음 단열판은 단열 효율이 좋아 보일러, 에어컨, 전기 또는 가스비가 각각 40% 이상 절약되는 제품입니다. 현재 실내에 시공하는 타 업체의 제품은 단열재와 석고보드를 포함해 190mm입니다.
하지만 저희 제품은 40mm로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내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층간소음 단열판으로 시공할 경우 아이들은 부모로부터 행동을 억압받지 않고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며 마음껏 뛰어놀 수 있습니다.
열 차단 효율도 기존의 시중 단열재는 30% 수준이지만 이들의 단열재는 80%에 달한다. 뿐만 아니라 기존의 단열재와는 달리 불연, 난연 효과가 탁월해 좀처럼 불에 타지도 않고 유독가스 발생이 거의 나지 않는다.
층간소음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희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곳의 제품을 이용했을 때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2015년 처음으로 연구 계획을 수립하여 2019년에 특허 출원하고 2021년 3월에 특허 등록을 했습니다. 층간소음 단열판을 고안하면서 콘크리트 슬래브와 바닥 사이에 공기층을 만들기 위해 많은 구조와 형상을 만들고 테스트를 거쳐 지금의 디자인으로 생산하였습니다. 저희가 선보이는 제품은 층간소음, 진동, 방음, 단열판의 우수한 성능을 바탕으로 조달청 물품 공급, 제조사 등록 승인을 획득하고 물품 식별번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단열재는 기술력과 노하우가 집약된 제품으로 단열 보온재와 층간소음 전용 바닥재 장점을 결합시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무엇보다 뛰어난 소음 차단 성능을 갖추고 있는데 저주파 대역에서도 큰 효과를 발휘해 더욱 각광을 받고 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더 좋은 기술을 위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계신다고요?
처음 연구개발을 시작하는 날로부터 약 6년 만에 제품 개발에서부터 특허 등록 그리고 기술 개발, 제품 생산을 이루어냈습니다. 저는 발명가로서 중단 없는 연구를 지속해 나아갈 것입니다. 저희 제품의 기능 향상 및 다양한 디자인, 시공공법에 대한 연구에 박차를 가해 주거 환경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하는 선두기업으로서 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이처럼 이들의 제품은 무수히 많은 고민과 기술을 담은 21세기형 스마트 제품이다. 유해물질 제로의 제품으로 아이들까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모든 가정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
저희는 고객을 위한 가치 창조, 혁신을 통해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다양한 제품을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일반 가정은 물론 다양한 생활 공간에서 획기적인 소음 감소로 삶의 질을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우리 기술력으로 세계 각지에서 발생하는 층간소음을 서서히 줄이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21세기 공해라고 불리는 소음. 이 소음 역시 스트레스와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곳의 소음 방지 단열판을 통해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